안녕하세요. 흙잡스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. 그동안 집 문제도 있었고 본업, 부업도 너무 빡세게 했습니다. 22년도도 1Q가 거의 끝나고 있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루틴 만들고 2022년 다시 활기차게 나아가야겠습니다. 먼저 가장 중요한 게 건강이니까 운동을 어떻게 할지 한번 생각해 봤어요. 제가 이사를 왔는데요. 계단 오르내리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위아래로 왕복 3바퀴만 돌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턱걸이 기계도 샀거든요. 턱걸이 기계로 턱걸이랑 복근 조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평일은 회사에서 산책을 하고 오면은 계단 왕복을 조금만 하고 주말은 3회 정도 계단 왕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턱걸이랑 복근은 3세트 정도 하고요. 그리고 나머지 부업하고 다음 루틴 돌려야겠습니다. 다음으로 주식인데요. 주식은 1, 2, 3 스텝을 진행해야 되겠어요. 간단해요. 1은 IRP에서 계속 주식 지수를 사는 거죠. 그러다 제가 샀으니까 돈이 더 떨어지고 물리겠죠? 그러면 남은 돈으로 ISA에 있는 걸로 미국 주식 2배를 사는 거죠. 또 돈이 다 떨어지고 물리면 미국 계좌에서 미국 지수 3배를 사야 되겠습니다. 능력이 떨어지는 걸 인정하고 지수로 돌려야겠어요. 나머진 운동을 하고 일이나 실컷 해야겠습니다. 다행히 지금은 하락기니까 재밌게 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KT엔지는 지금 거의 안 떨어져서 추매로 100주만 더 샀습니다. 이제 800주가 됐어요. 곧 200주 더 사서 1000주 맞추고 1, 2, 3 스텝을 계속 나아가야겠습니다. 주식에서 돈을 벌려면 수익을 높이거나 시드를 늘려야 하는데 두 개 다 중간 정도 수익률로 연 10에서 12% 정도만 수익이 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도 1000에서 2000 정도 되니까 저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본업인데요. 본업은 진짜 너무 바빠요. 그래도 본업이 아직 중요하니까 건방 떨지 말고 열심히 일해서 빚도 다 갚고 회사를 잘 나가야 되겠습니다. 회사에서 교육도 이것저것 지금 들으라고 하고 있는데 고민이 많이 됩니다. 다음으로는 부업인데요. 부업은 앞으로 어떤 걸 할지 고민을 더 하고 있어요. 지금 2, 3년 정도 계속 부업을 뛰고 있는데 익숙해져서 그런지 힘들지가 않습니다. 노동이 참 무서운 것 같아요. 너무 중독되고 익숙해집니다. 맨날 일하고 있어요. 다음으로 부업은 블로그 글쓰기, 배달, 유튜브, 스마트 스토어 등도 계속 고민해봐야 되겠어요. 마지막으로 건강 다음으로 중요한 게 휴식인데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푹 쉬어야겠습니다. 토요일에서 일요일 오전까지는 푹 쉬고 나머지를 열심히 해야겠어요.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눠서 다시 한번 재밌게 해봐야 되겠습니다. 말한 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한 달 정도 계속 하면서 지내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